행복이란
아니 가방 가져가지 말라 그래서
그냥, 그냥 나의 동기부여.
없으면 안 되는 나만의 소중한 보물?
좋은 책과 커피 한 잔. 행복이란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이란 지금.
내 운명? 빠루질이란?
빠루질이요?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 운동, 헬스.
어, 머리 안 나.
가만.
가만.
가만. 잠시만. 바로질이란 열정이다. 열정! 열정! 말정이다 열정!
여기 햇빛이 너무 강해서 햇빛 안에서 땅 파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Yeah, it's very hot.
지금 생각나는 거는 음료수 포카리스.
Okay, I'm a cheerleader now.
여기저길 봐도 하늘색 풍선이 밝게 웃는 너이지. 그래 바로 이거지. 지오디의 힘이지. 열려있어 언제든 들어와.
보이나? 이렇게 하면?
숨막힌 세상에 시달린 나날들 어느새 날 지치게 만들어 주위를 외면하
집에 갈래.
사랑을 나누며 살 수는 없을까? 우리가 받은 사랑만큼만 나눠준다면 달라질 수 있어. 주위를 둘러보아요.
오케이 오케이.
너의 사랑이 필요해.
We have to you have to make this.
행복한 움직임 터질 때까지 오백개의 푸른 가방 메고 세상을 움직여볼까. 가슴 속엔 하나의 소망 모두 행복하도록 사랑을.
좋아 가는 거야. 제이 난 너를 사랑해. 아 좋아 좋아.
그래, 너가 다 해라. 내가 다 할게.
Two, three.
파이팅!
가자.
우리의 심장은 주변을 울리고 우리의 열정 담은 두 눈을 어디라도 환하게 할 수 있어. 손을 꼭 잡아보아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행복한 움직임 터질 때까지.
아니요, 저는 즐겁게 일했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아닌 것 같아. 아니.